계속 카메라 의식하고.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굴요리 레시피는 굴을 잘 못 먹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. 도윤 도하도 잘 먹는 밥반찬이라 아이반찬을 고민 중인 분들께 제철 음식 굴로 맛있는 두부굴전을 만들어 보시라고 소개해드려요. 주재료는 굴, 당근, 부추, 계란, 부침가루가 필요하고 간은 후추, 간장, 마늘로 해주시면 됩니다. 부추의 향이 굴 특유의 향을 잡아주기 때문에 꼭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만약 집에 부추가 없을 땐 깻잎으로 대체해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당근은 채 썰어서 잘게 잘라줍니다. 부추도 잘게 잘라줍니다. 굴은 잘게 잘라서 다져줍니다. 두부 한 모를 넣고 으깨줍니다. 부침가루는 12스푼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준비한 재료의 반 이상이 되도록 부침가루를 넉넉히 넣어주세요. 너무 적게 넣으면 구울 때 잘 안 구워져요.
약불에서 4분 앞뒤로 구워주다가 다 익으면 중불로 노릇노릇 바삭하게 구워냅니다. 겉은 바삭바삭, 속은 촉촉한 영양만점 두부굴전이 됩니다.